달빛도 무더운 이 밤 등불이 되어줄게.
이 목소리 들려줘. 사랑하는 너의 목소리.
이 소설의 첫 페이지 당신의 삶에 바치리.
퍼스트맨은 까뮈 자기 자신의 자전적 이야기가 좀 담겨 있는 얘기예요. 이런 여러 가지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들이 있는데 이 책은 결과적으로 까뮈가 파리로 건너가기 직전까지가 이제 기술돼 있고요. 그 이후부터는 이제 백지 상태로 존재하고 있는 미완성 소설이죠.
최초의 인간이 되어.
내게 들려줄 수 있겠소? 나 비록 귀는 멀었지만 내 아들의 마지막 이야기 듣고 싶소. 내게 읽어줄 수 있겠소? 나 비록 글은 모르지만 새하얀 종이 위를 걸어간 내 아들의 이야기를.
제목 최초의 인간,
최초의 인간
제일 부 아버지를 찾아서.
아버지를 찾아서 이 소설을
이 소설을 결코 읽지 못할
어, 철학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까뮈 자신이 인간으로서 어떻게 성장을 했고 어떤 고민을 가졌고 어, 무엇에 대해서 결핍을 겪었고 궁극적으로 무엇을 원하는지를 좀 찾는 이야기, 그런 이야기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왜 이딴 소설을 쓰셨나요? 전쟁이 끝나면 행복할까요? 모르겠어요. 이 세상은 내 울음엔 관심이 없겠죠.
엄마,
응?
나 하고 싶은 게 생겼어.
하고 싶은 거?
어, 나 글을 쓰고 싶어.
알베르 까뮈라는 인물은 미완성
글을 쓰고 싶다고?
어, 어, 엄마만 허락해주면 이 삐뚤어지고 괴상한 세상을 쓰고 싶어.
소설작인 최초의 인간을 끝끝내 집필하지 못하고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된 셀럽이자 굉장한 지성인이었던 인물입니다.
종이하고 펜만 있... 어?
진로 고민을 왜 하냐? 이 집안을 위해서 일하면 되는 것을. 지금 당장 마리안 씨에게 전해주고 와.
해가 저물었는데요.
어서! 가!
엄마! 저 아이 놀이와 달라요.
달라선 안 돼.
글을 읽고 글을 쓰죠.
절대 글 따윈 써선 안 돼. 아무리 잘난 머리를 가졌다 해도 부질없어.
엄마, 제르맹 선생님께서 이 학교 추천서를 써주셨...
나의 아버지는 시인이었어.
이 무대에서는 가장 상징적인 부조리적 장치로 등장하는 게 이 단두대라고 할 수 있어요.
어느 날 낯선 인간이 찾아와 아버지를 총으로 쏴버렸어.
단두대는 어, 최초의 인간 소설에 보면은 까뮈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떤 압박감을 느낄 때마다 나타나는 어떤 상징적인 존재인데, 그 단두대를 오브제로 사용해서 이제 까뮈가 어떤 부조리함과 어떤, 어, 불합리함을 느꼈을 때 그런 단두대가 까뮈를 압박하는 장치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똑똑한 머리에 구멍이 났어. 구멍난 아버진 말이 없이 총을 쏜 인간이 해명하길, 그쪽이 바람난 내 마누라 씻으러 온 곳인 줄 알고 쏴버렸는데 아이고, 그쪽이 아니었네.
와! 난 원한 적 없어. 맨발로 뛰는 인생 따위, 식료품 통엔 비참함만 가득한 그런 인생 따위 난 바란 적 없어. 괴물 같은 할머니 따윈 무채색이던 엄마의 삶이 예뻐지면 안 되는 괴상한 세상. 난 왜 왜 왜 이딴 세상에 태어난 걸까? 난 왜, 난 왜 왜 왜 시끄러운 소음 가득한 뜨겁기만 한 태양 아래 숨이 막혀와.
나 어떻게 하죠? 글을 읽을 줄 모르지만 미움과 원망으로 가득한 너의 마음이 느껴져.
말해봐요, 왜 엄마의 이름이 전쟁 미망인이죠?
말해줘요, 내 아이가 바다를 건널 수 있게.
난 왜 왜 왜 이런 세상에 태어난 걸까? 난 왜, 난 왜 왜 왜 대답 없는 침묵 속에서 뜨겁기만 한 태양 아래 숨이 막혀와.
나도 원한 적 없어 구멍난 아버지를.
실제로 최초의 인간이라는 책을 읽, 읽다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. 사건들을 나열해 놓고 유연하게 풀어낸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출판을 거친 그 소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한 메모 형식도 굉장히 많고 해서 읽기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텐데, 저희 작품은 그 작품을 헤쳐서 다시 조립을 한 상태라서 작품을 보시게 된다면 어, 최초의 인간을 읽지 않고도 굉장하게 좀 이렇게 매끄럽게 보실 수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제오십사 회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자크 코르무리 씨가 선정되었습니다.
메시아!
알제리의 태양이
아니 프랑스의 태양이 온다 온다 온다. 와우!
이 상은 내가 받았으면 안 되는데.
어머니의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서 사회적인 어떤 선택을 해야만 하는 순간에 되게 모호한 선택을 할 수뿐이 없는 그런 딜레마에 이제 어, 봉착을 하게 돼요.
천구백오십칠 년 시월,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. 나는 여전히 사형 집행의 꿈을 꾼다.
예. 그러면서 이제 까뮈가 어, 사회적으로 이제 매장을 당하게 되죠.
나는 어떤 인간에게 쓸 것인가.
뭐 이런 비난을 받게 되면서 어, 스스로 어떤 집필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어떤 그 어려움에 봉착을 해요.
우리의 삶은 부조리하다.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사형을 선고받는다.
그래서 거의 글을 쓰지 못하던 이제 그 시기에 내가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를 되돌아보는 글을 이제 쓰게 되는 거예요.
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단두대로 향하는 여정일 것.
예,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 그런 어떤 큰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그 돌파구를 찾고자 이제 이, 이 소설을 집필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우리는 부조리로부터 세 가지 선택지를 갖는다. 자살, 신앙, 화해.
알제리의 독립전쟁을 반대하신다는 겁니까? 자크 코르무리 씨.
쟤 뭐야? 당장 끌어내!
두십시오. 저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죠.
궤변론자, 위선 덩어리, 장황한 그 말 속 어디에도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없어.
난 당신이 느끼는 고통을 잘 압니다.
안다고 말하지 마. 당신은 우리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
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래서 당신이 생각하는 정의란 대체 뭡니까? 자기 모순에 분열된 인간, 당신의 그 잘난 인간의 얼굴로 말해봐. 정의란 뭔지. 패배주의자 비열한 인간, 당신의 그 잘난 인간의 얼굴로 대답해. 정의란 뭔지.
난 정의를 지지합니다.
어느 한 철학자가 인간으로서 어떤 고뇌를 가지고 있고, 그리고 그가 자라나면서 겪었던 가족과의 이야기, 그리고 나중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겪는 어떤 한 개인으로서의 어떤 선택에 대한 문제, 어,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, 영화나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보편타당한 주제성이고요.
하지만 그것이 내 어머니를 죽이는 것이라면 난 어머니를 선택할 것입니다.
어, 소재 자체로 알베르 까뮈라는 어떤 철학자가 선택된 것이고, 그리고 그 부조리라는 소재 위에서 어, 개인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고 어떤 영향을 우리가 미칠 수 있는지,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좀 삶에 대해서 좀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, 부담 없이 와서 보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최초의 기억을 거슬러 돌투성이 가득했던 그 길로 최초의 울음을 터트린 그 낯선 식당에 문을 두드려 날 안아주던 당신에게 말할래. 내게 사랑을 준 그대 나의 최초의 인간. 본향 귀환하는.